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오늘은 경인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볼게요. 지장간에 무병갑이 있고요. 편인, 편관, 편재가 들어있습니다. 편재, 절, 지사를 놓고 있죠. 관귀학관, 태극기인, 여연, 내공관, 단장관, 탕화, 가수건축, 고시는 사, 천을기인은 미축, 공방은 오미, 천건성을 두고 있습니다. 경인일주는 재관인 구조를 가지고 있죠. 사업이라든지 직장이든 둘 다 될 수 있는 사주 구조이기 때문에 관이라든가 재 욕심이 많기 때문에 아주 변화무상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수성가를 하시는 게 좋고요. 공직에 업상을 두면 아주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일주가 경인일주입니다. 새벽의 별이라고도 하고요. 금이 나무를 자르는 형국이기 때문에 벌목이라고도 합니다. 서쪽의 백호라고도 합니다. 새벽의 별은 잠깐 반짝거리다가 곧바로 밝음이 오기 때문에 경인일주를 놓고 계신 분들은 생각을 바로 실행으로 옮기기 때문에 조급함으로 자칫 순간 판단을 잘못하면 낭패를 보기 쉽습니다. 경인일주는 나이가 먹어서 초복이 많은 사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명은 고생을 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자제력과 컨트롤 억제를 잘 하셔야 되고요. 재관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관직에 오르든지 공부를 하든지 둘 중에 확실하게 정해야 됩니다. 권력지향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본인의 기분이 이렇게 틀어진다든지 하면 욱하는 성질의 보수기질이 나타나기 때문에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부부가 아주 무탈하게 잘 사는 경우에는 업상 대체가 잘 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인일주는 주변의 친인척이라든지 친구, 동료 이런 분들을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경인일주는 절을 놓고 있기 때문에 아주 순수하고 무체유기하고 남의 말을 잘 듣고 이박 보아내동이 있기 때문에 자칫 실패를 하게 되면 그 친구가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고요. 초년에는 경인일주의 남명은 악부처럼 아주 배우자를 간섭을 하지만 나이 들수록 그 악처의 전형으로 바뀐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인일주가 악부 악처의 양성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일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인성을 볼게요. 학문적인 성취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배움의 깊이가 조금 얕을 수 있고요. 그 출세를 위한 수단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학문보다는 잡기에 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인일주의 모친은 인정이 많고 대인관계가 좋습니다. 본인하고 관계는 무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편관을 볼게요. 여명은 현실적이고 보수적이고 점잖은 남명과 인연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명과의 관계에서는 공방수를 두게 되고요. 아주 사주가 청기하면 아주 대업 대창할 수 있는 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색잡기에 능하고요. 업상 대처가 되지 않으면 아주 공곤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보통 이 관이 절에 놓인 경우에는 타인의 충고를 듣지 않고 본인의 마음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남명 같은 경우에는 현달한 자식과 인연이 되는데요. 일찍 먼 곳으로 유학을 보내고 떨어져서 공방수를 트는 게 좋습니다. 편재는요, 삶은 강하지만 결과는 좀 흐지부지 듣다 실다가 될 수 있고요. 남명 같은 경우에 부인은 아주 똑똑하고 지혜로운 부인을 만나지만 편재가 절에 놓이기 때문에 무정할 수 있고요. 남명들 같은 경우는 부친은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그 재물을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득삼실, 한 가지를 얻기 위해서 세 가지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벌면 재를 취하게 되면은 우리 경인일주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친인척이라든지 친구를 멀리 해야 합니다. 편재의 남명들은요, 한 가지 직업을 꾸준하게 하셔야 되고요. 여명들이 재에 대한 권력을 쥐게 됩니다. 특성을 볼게요. 여명 같은 경우는 자식을 일찍 멀리 조년 이양 하셔야 됩니다. 이게 병이랑 목욕지에 놓여있기 때문에 먼 곳으로 돌아다니기는 좋아하지만 몸이 바쁘지만 얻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한량 기질이 다분하고요. 품생품사일 수 있습니다. 병과 목욕에 놓여있기 때문에 잘 체한다든지 장 건강이 안 좋을 수 있고요. 소식을 하셔야 됩니다. 비학문권에 관심이 많고요. 직주 이동이 빈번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목상쟁의 구조이고 또 내공간, 전기 관련된 교통사고, 또 단장관이 있죠. 그래서 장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식이 굉장히 깔딱스러운 사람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화운에 망신이 들어오면 재물 문제에 대해서 갈등이 생기고요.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신이 겹치게 되면 가진 것을 다 잃을 수가 있습니다. 신금운이 들어오면 우리 경인일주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라든지 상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금운에 사주가 아주 청기하면 출세나 시험 합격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인일주는요, 살생 대권직이라든지 정치, 무역, 레저, 인쇄, 변호사처럼 조금 센 직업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곳에서 업상 대처를 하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고요. 위장이라든지 산액, 알코올 중독, 항문질환, 요통, 관질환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업을 갖고 사냐에 따라서 굉장히 변화무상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